교회에서 청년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청년 복음화율 삼 퍼센트라는 말이 나올 만큼 청년 선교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갈수록 청년 사역이 침체되고 있는 가운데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쌍방향으로 소통하며 청년들의 눈높이에 맞게 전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 눈길을 끕니다. 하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가면서 청년 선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눈높이에 맞춘 전도 전략의 필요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소통 중심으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전도 방법이 있습니다. 알파코스 전도 프로그램입니다. 알파코스는 지역교회와 연계하고 소그룹 모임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기독교 신앙에 관심이 있거나 교회에 처음 나오기 시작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진행하지만 교회에 다니고 있어도 기독교 신앙을 체계적으로 알고 싶은 사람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알파코스는 먹고, 듣고, 나누는 과정을 통해 진행됩니다. 여섯 명에서 여덟 명으로 꾸려진 소그룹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기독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서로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눕니다. 기독교에 대해 궁금한 것은 무엇이든 질문할 수 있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편하고 자유롭게 토론하면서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소통의 장을 마련해주는 것이 알파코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찾아온 사람들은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방식이 아닌 쌍방향 소통을 통해 기독교 신앙에 대한 궁금증과 갈급함을 해소할 수 있어 좋다고 말합니다.
어떤 질문이든 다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진짜 터무니없는 질문도 다 해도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궁금한 게 되게 많은 시기였어서 어, 한번 가보자, 재밌겠다 생각해서 알파코스를 가게 됐어요. 그냥 서로 다른 생각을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답을 찾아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배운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전체 과정을 다 지나고 나니 배워져 있더라고요.
실제로 알파코스를 통해 교회에 정착하는 사례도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희가 목사님들한테 여쭤봤을 때 목사님들 하시는 말씀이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교회 정착, 정착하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현재는 전국 삼백여 교회가 알파코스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알파코리아에서 제공하는 알파코스의 모든 자료는 무료입니다. 이용하고자 하는 교회는 알파코리아 홈페이지에서 관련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 자체가 무엇인지, 교회가 뭔지, 그리고 기독교에서 믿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한번 편안하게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편안하게 알아가면서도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